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전데요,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부탁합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하실 거는 블록스 프루츠고요. 오늘은 뭘 해볼 거냐, 우리가 어제 오페를 사가지고 연습을 많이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 오페를 가지고 실전에 가가지고 과연 이 오페 열매로 얼마나 현상작을 잘할 수 있을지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오늘은 일단 공섭 가서 오페 한번 정말 그 실전에서 사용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약간 어제가 초급편이었다면은 오늘은 고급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자, 콤보를 한 번 더 보여드리고 가자면은, 잡고 흡혈주먹하고 당기고 ZC 한 다음에 상대가 떨어질 부분을 예측을 해가지고 날리면 안 맞네요. 원래 요거 V까지 맞춰야 깔끔한 콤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이 V까지 못 맞춘다면은 예, 끝나는 겁니다. <laughs> 아, 근데 이게 맞추기가 생각보다 힘들더라고 V가. 하지만 나 동희 할 수 있다. 오페로도 현상금을 모을 수 있다는 거를 오늘 제가 한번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이 세계에 왔고 오늘의 시작 현상금은 882만이고요. 과연 오늘은 현상금을 얼마나 올릴 수 있을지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뭐야? 오잉? <laughs> 아, 잠깐만. 아, 나 오늘 시작과 함께 열매 하나 뽑고 갈라 그랬는데 뭐 길 가다가 맞았으니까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마 자신 있나? 잡고 룸 깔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딱 한 다음에 이쯤에서 V 착 해주면 안 맞았고요. 헤이 헤이 친구, 나 오늘 굉장히 무서운 사람이야. 자, 일단은 첫 판이니까 뭐 간단하게 손 푸는 정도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어? 우와, 잠깐만, 시작부터 큰일 날 뻔. 그렇지! 마무리! 아우, 좋았습니다. 놀라운 사실, 상대 현상금 1800만원이었어. 1800만원 상대로 이겨버리는 오페였다. 좋았다, 좋았어. 아, 서버에서 도망갔네 여러분들. 일단은 손풀기 가볍게 승리하고 갑니다. 이거지 여러분들. 자, 열매 하나 뽑아볼까 얘들아? 자, 승리의 기념으로 열매 하나 뽑도록 하겠습니다. 간다이! 너무너무 좋은 폭탄 열매. 님 가지셈. 뭐지 저 사람? 피부를 피하려는 건가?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일단 상대의 무빙을 보아하니 변신을 바로 해버리고요. 어우, 야, 와우, 야, 점프력 아주 야무지고, 잡고 흡혈주먹 한번 한 다음에 떡창으로 잡고 깔아주면 실패. <laughs> 아, 떡창이 미스 났어. 야, 근데 저 사람 점프 뭔가 잘한다잉. 여기다잉. 잡았죠? 흡혈한 다음에 땡기고. 아니, 오늘 떡창이 좀 이상한데 얘들아. 어디가 공룡아. 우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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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유. 아, 공룡이 아프긴 하다 얘들아. 흡혈하고 떡창으로 잡고 간다이. 아, 야, 떡창이 안 잡히는데 갑자기? 이거 왜 이러지? 가끔 이럴 때가 있긴 하거든요 여러분들. 그렇지. 나이스! 잡아줍니다. 이야, 좋았다.
Hello? <laughs> 이거 뭔가 PVP 하고 싶게 생겼구나. PVP? 야, 뭐야. 아니, 와, 잠깐만. 야, 당황했잖아. 아니. <laughs> 어허, 심장이 두근두근 하는구만. 날 유혹한 건가, 친구? 그거라면 성공했어. 아, 분신이 나의 콤보를 막았는데, 얘들아. 흡혈주먹하고. 뭐야? 아, 둘이 팀인겨? 아이, 좋다, 이 말이야. 들어와, 들어와. 일단 한 놈 컷. 다음 두 놈. 응? 뭐야, 방금 왜 내 건 안 맞았냐, 스킬이? 뭐지? 내 스킬은 아닌가? 그래, 이렇게 되긴 합니다, 여러분들. 아마도 이게 엠마가 제가 볼 때는 이 오페랑 좀 조합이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는 왠지 싸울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아, 누구 난 누구에게 맞고 있는 거요? 오케이, 그 빙빙 들어와. 뭐야, 나랑 싸우던 사람 어디감? 와, 야, 난 너무 아픈데, 얘들아? 아니야. 그렇지, 나 먼저 탈출. 야, 4차각도 있는데, 얘들아? 아니, 나도 4차각! 아, 근데 이게 누구랑 싸우는지 잘 모르겠어. 너무 단체전이어가지고. 그냥 이럴 때는 룸 크게 깔아버리는 게 나이스도. 그렇지, 한 명 잡아주고. 잡고, 흡혈! 아! 죽겠는데, 이거? 와, 이런 식으로 간다고? 헤헤, 요거는 좀 아쉬웠다. 한 번 더! 어디 간겨? 뭐야, 용암으로 튀었는디? 아, 여기 너무 좁은데, 얘들아. 여기서 싸워야 되나? 잡고 흡혈 주먹 한 다음에 엠마로 착 하고 착 빼주면 그렇지. 바로 이러한 콤보 마무리. 아, 깝이다. 하지만 마무리. 아, 또 4차각을 써버리네 이거. 뭔가 떡창보다 엠마가 더 쉬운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들. 어? 와, 나이스. 와, 이거 진짜 죽을 뻔했다 진짜로. 하지만 죽는 건 당신이었다. <laughs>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예, 큰일 날 뻔했어요. 하지만 내가 이겨버렸죠. 그것이 바로 접니다. GG. 좋은 경기였수다. 야, 뭔가 떡창보다 엠마가 더 쉬운 것 같다 얘들아. 의외로 흡혈주먹하고 엠마 쓰면은 잘 맞네요. 괜찮구만. 자, 여러분들 떡떡하고 한번 PVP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엠마 깔고 삭. 그렇지. 칸마러시 맞았다. 엠마 준비하고 있다가 접근.
나이스! <laughs> 아이, 좋은데? 아이, 괜찮은데, 얘들아, 이거? 뭐야, 구미호로 바꿨네? 아, 떡은 별로라고 구미호로 바꾼 거야, 친구? 아이, 좋아. 하지만 구미호 한다고 달라질 건 없단다. 하고, 배버리고, 여기다, 이! 그렇지! GG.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오페 가지고 실전에서 PVP 한번 해봤는데 생각보다 어렵네요. 게다가 또 제가 흡혈주먹까지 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더 어렵고 생각보다 재밌었다. 그래서 오늘 최종 현상금은 894만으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나쁘지 않았다 얘들아. 내일이면 제가 볼 때는 드디어 저도 현상 900만에 갈 수 있지 않을까. 근데 뭐요? 왜 주는 거예요 이거? 자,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
I'ma strum your body like a guitar string.